아, 네, 안녕하세요. 블로거 스물세 살 알밍이라고 합니다.
어, 알밍이는 무슨 뜻이에요?
네. 아, 제 이름이 아름인데 아름을 빨리 읽으면 아름이에요.
어. 알, 알미, 아름이, 알미.
아름, 아름 해가지고 <laughs> 그래서 알밍이 됐어요.
아, 되게 특이한 룩을 또 입고 오셨네. 오늘 또 소개. 오늘 데일리 룩 소개?
아, 네. 제가 데님을 워낙 좋아해가지고 데님으로 입고, 그리고 이게 자랑할 게 이게 투 반스인데, 네, 한국에 네 개밖에 안 들어왔어요.
음. 음. 되게 특이해요.
<laughs> 제 사이즈가.
오, 어떻게 구했어요?
네?
어떻게 구했어요?
어, 선물 받았어요.
헉, 누구한테?
<laughs> 특별한 분에게.
<laughs> 아, 귀엽다.
<laughs> 네, 그래서 네, 신고.
음. 또 역시나 스물세 살답지 않은 <laughs> 룩.
<laughs>
그리고 포인트로 모자.
네, 모자 좋아해가지고 맨날 거의 쓰고 다니는 것 같아요.
음. 음.
아,
나는 다른 블로거들이랑 뭐 이런 게 다르다 하는 점 있어요?
저는 원래 패션 블로그가 주가 아니라 약간 예술 쪽으로 하려다가 워낙 이쪽 좋아해가지고 이렇게 된 건데, 제가 나중에 편집장이 꿈이에요, 에디터랑.
음. 음.
그래서 그런 걸 해서 제가 잡지 형식으로 많이 올리고 있거든요.
어.
그래서 잡지투도 많이 쓰고 잡지 표지도 만들고 그런 게 다른 블로거들이랑 조금 다르지 않나.
어. 어. 오. 오늘도 뭐 이렇게 입고 온 거 데일리로 이렇게 찍어서 올리는 거예요?
네, 이제 찍으려고. <laughs>
<laughs> 어떻게 찍겠다, 포즈.
아, 오늘 포즈?
뭐 이런 거?
막 이런 거.
이런 거? 이런 거?
<laughs> 모자 쓰고 있으니까 이런 거.
<laughs> 이런 거?
<laughs>
블로그 시작한 지 얼마나 된 거예요?
저는 근데 좀 오래됐어요. 개설한 지는 이천오 년에 블로그 막 생겨났을 때부터 했는데 다시 키운 건 대학생 일 학년 때부터 키웠어요.
음. 어. 아, 그러면은 이게 쭉 했으면은 엄청 많은 사람들이 왔다고 했겠어요.
아, 네, 조금.
오.
<laughs>
<laughs> 파워 블로거 하면 약간 뭐 그런 협찬 뭐 이런 것도 들어오나요?
네, 살짝 살짝. <laughs> 뭐 의류나 스트리트 브랜드나 아니면 뭐 양말, 가방이나 네, 그런 거.
오, 어떤 거? 음, 가방이나 뭐 이런 거? 어, 좋다.
모자나.
나도 해야 되겠다, 오늘.
빨리 하세요, 지금. 언니 지금 시작이에요. <laughs>
네, 그러면 마지막으로 클로징 멘트 하면서 마무리할게요.
캠스콘 티비 예!
캠스콘 티비, 예!
<laughs>